도움은 못 줄 망정 적어도 사람에게 상처는 주지 말아야 되는 거 아닌가? 그렇게 남 상처 줘서 지한테 이득 될 게 뭐 있는데? 남 상처 주면은 지한테 뭐 하늘에서 어디 돈벼락이나 떨어주나? 왜 그렇게 사람들한테 상처 주는 건데? 그냥 불쌍하고 안타까워서 조금이라도 도움 주는 게 그게 그렇게 안 입고 온가? 나도 지금 멘탈이 나가서 지금 힘들어. 그래서 이따가 오후쯤에 2시나 돼서 병원 갈 거거든. 병원 가서 상담 받고, 내가 오죽하면 정신과 약 상담받고 정신과 약 먹고 살겠어. 그게 사람들의 하나하나 상처 때문에 그런 거잖아. 근데 사람들은 그런 거 몰라. 멍청이가. 근데 더 웃긴 게 뭔지 알아? <laughs> 나는 내 마음이 이렇게 아프고 너무 힘든데 멘탈이 나갈 정도로 미쳐버릴 것 같은데, 근데 그 사람들은, 그 인간들은 내 아픈 상처 몰라. 반성하기는커녕 상처 준, 근데 그 인간들은 아무런 대가 없이 아무렇지 않게 잘 살아오고 있다는 거야. 남의 눈에 피눈물을 흘리게 하면서도 지는 지 잘못도 모르고 반성하기는커녕 그저 아무렇지 않게 남 헐뜯어가면서 사는 인간이 참 꼴사납다. <laughs> 나 같은 인간은 그저 죽든 말든 자살로 내몰아 가는 게 지들의 취미겠지? 멘탈 나가게 만들어서 기어코 사람 하나 자살하게끔 만드는 인간들. <laughs> 웃긴다. <laughs> 아빠, 남의 눈에서 피눈물 나게 하면 지 눈에서도 피눈물 날 텐데 참 그걸 모르네, 멍청한 것들이. 그러면서 이렇게 피눈물 흘리게 만드는구나. <laughs> 죽는 것도 내 마음대로 못해, 아빠. 아빠가 그냥 나 좀 데려가주면 안 돼? 난 살아도 재미없어. 살아도 무슨 낙으로 살아야 될지도 모르겠고, 이제 사람조차 만나는 것도 무섭고 사람 보는 것조차 싫어. 근데 혼자 있는 게 너무 그래도 친구 같은 아빠가 있을 땐 어쩌지 버텼는데 지금은 아무도 없으니까 내가 왜 살아야 하는지도 모르겠어. 그냥 아빠가 나 좀 데려가 주라. 나 살아도 살기도 싫고 살아봐야 아무 의미도 없고 난 살아갈 희망도 없어. 근데 마음에 걸리는 게 아픈 엄마야. 아픈 엄마를 두고 내가 죽는다는 게 참 그게 쉬운 선택은 아니다. 왜냐면 아픈 엄마를 돌볼 수 있는 건 나밖에 없거든. 이모, 삼촌들, 작은아버지, 고모들 있으면 뭐해. 말만 있을 뿐이지. 누가 하나 도와주러 온 인간이 있나. 거들떠보지도 않는, 죽었는지 살았는지도 모르는 지금 낱낱채 산지가 몇십 년인데, 수십 년인데. 그래도 어떻게든 살아보고 싶어서, 어떻게든 부모 끝까지 책임지고 살고 싶어서 이렇게 발악을 하는데, 그래서 그래도 조금만, 조금만 도움받고 싶었을 뿐인데 그 도움받는 게 그렇게나 안 입고 온 건가? 그러다 보니까 내가 여기에서 자살하고 죽으면 우리 엄마는 누가 돌봐? 아픈 엄마. 이제 엄마 혼자 남게 되는데. 우리 엄마는 나 없으면 뭐 안 되는데. 그래도 엄마는 나 아픈 엄마니까 그래도 장애가 있고 그러다 보니까 그래도 엄마는 미우나 고우나 내가 보잘것없는 못난 딸이라도 엄마는 내게 많이 기대하고 의지하는 사람인데 그런 엄마를 두고 어떻게 자살해야 될지 모르겠어. 진짜 살기 싫고 아빠 따라 그냥 하늘나라 가고 싶은데 살짝 그게 마음에 걸려서 망설여지는 거 있지? 근데 누가를 하나 나를 가만두질 않네. 아주 사람을 병신으로 만들게 만들어. 이 세상 버티기 힘들 정도로 만들어버려서 내가 미칠 것 같아. 참, 좀 똑똑하게 태어나게 해주든가 이쁘게 태어나게 해줬으면 나도 좀 내 세상이 달라졌을까? 이런 계모 같은 얼굴, 내 얼굴이 아니라 이런 눈사시 달고 있는 게 아니라 조금 남들처럼 평범하게 살아가고 싶다는 게 그게 그렇게 죽을 죄인가? 그랬더라면 내 인생이 이렇게 꼬이진 않았겠지. 이렇게 전 남편에게 버림받을 일도 없었겠지.
그런데 살아도 내가 있어야 할 곳이 없어서, 내가 서야 할 곳이 없어서 그저 화가 나고 견딜 수가 없어. 아빠, 나 어떻게 살아야 될지 모르겠다. 아빠가 꿈속에서 나타나서 내 삶을 말려주라. 아무데도 갈 데가 없어. 그런데 이러고 사는 것도 참 힘들고 괴롭다. 아빠의 빈자리가 이토록 클 줄 몰랐어. 남들은 내 부모 나 몰라라 방치하는 인간들 수두룩하는데 <laughs> 지들 살겠다고 부모는 나 몰라라 방치하는 인간들. 지들은 안 그러나. 요즘 세상 돌아가는 위치가 다 그러잖아. 부모가 그래도 돈이 있어야 애기를 키운다고. 부모가 돈이 없으면 오히려 원망한다면서 돈도 없는 사람이 뭐 하려고 나 같은 걸 낳아서 이따구로 키웠냐고. 그러고 덤벼드는 게 인간이잖아. 그저 돈 있는 부모만 좋아서 서로 그 재산만 가지려는 것들이 참. 그렇다고 돈 없는 나 같은 그지는 도와달라고 하면 불쌍하다 안타깝다 도와주기는커녕 그냥 아주 도움 요청한다고 사람 죽일 듯이 달려드는데 참 웃긴다.